이번 동작은 reverse pull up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척추 분절 인지 및 복부 강화에 좋은 동작입니다. 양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오른쪽 발바닥으로 페달을 대서 한번 꾹 눌러볼게요. 반대쪽 발바닥도 올려서 무릎과 발목 사이 주먹 하나 정도 공간으로 발은 십일자로 만들어줍니다. 자, 양손으로 천천히 앞에 있는 시트 모서리를 잡아볼게요. 자, 이때 등은 많이 굽지 않도록 꼬리뼈만 아래쪽으로 말아서 준비시켜주고 어깨 긴장감은 풀고, 자, 코로 짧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체중을 천천히 앞에 있는 손바닥에 천천히 실어주면서 시선을 배꼽 바라보면서 엉덩이 공중부양 들어 올려줍니다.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려오면서 완전히 도착하진 않아요. 편한 위치까지만 도착. 내쉴게요. 둘, 배꼽을 천장 쪽으로 쏙 집어넣어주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셋, 하복부에 힘주면서 좋아요. 마시고 네 번째, 여덟 번 갈게요. 마시고 다섯, 마시고, 자, 세 개만 더. 여섯, 마시고 일곱, 꼬리뼈 계속 말고 있어요. 마시고 마지막 유지 한번 갑니다. 여덟, 오 초 갈게요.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려와서 자, 끝까지 내려오고 양손으로 손잡이 잡고 스프링 조심해서 한 발씩 뒤로 내려올게요. Reverse pull-up이었습니다.